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챌린저스서버 카데나 육성기 2편입니다. 앞서 호기롭게 1편에서 걸린 시간, 메소 등 여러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주기를 똑바로 하지 않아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드리는 것은 맞지 않다 판단되어 전부 날렸습니다. 또 과거의 기억이 명확하게 나지 않아 챌린저스 카데나 육성기는 메린이 육성기로 변경되었음을 미리 알립니다. 실망감을 드려 죄송합니다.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으려다가 둘 다 놓쳐버린 상황이 나와버려서 GMS에서 처음 메이플을 시작한 메린이들이 시작했을 때 알면 좋은 팁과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루트, 그리고 성장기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은 5차 전직입니다. 5차 전직 시작은 관조자와 상호작용하면 되는데 굳이 걸어갈 필요 없이 200레벨을 찍은 후 길라잡이 키를 누르거나 퀘스트 창을 열어 5차 전직 에르다의 부름을 누르시면 됩니다. 퀘스트 진행 도중 에르다의 흐름과 상호작용할 때는 스페이스바를 무지성으로 누르면 진행이 안되니 도중에 Nah, I'm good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후 다시 관조자와 상호작용해주시고 쭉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메이플의 여신들과 상호작용하라고 하는데 각 여신들은 헤네시스, 판테온, 버려진 야영지에 존재합니다. 헤네시스, 판테온의 경우에는 길라잡이를 켜고 하단 쪽에 Towns라고 표기된 이미지에서 위 사진과 같은 곳입니다. 버려진 야영지의 경우에는 왼쪽 상단에 있는 캐릭터 레벨 범위 190에 있는 Deserted라고 되어 있는 UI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각 마을에 있는 호라이즌 포탈에서 윗키를 누르시거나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 헤네시스는 맨 우측에서 두 번째에 있는 버섯집 안에 있습니다. 헤네시스, 즉 메이플월드의 여신은 그저 상호작용만 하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고 판테온의 경우 미니맵 중앙에서 살짝 왼쪽에 있는 교회, 신전 같은 곳에 있으며 안에서는 매그너스를 잡으면 퀘스트 완료입니다. 매그너스를 잡는 스펙 같은 경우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영상에 보이는 캐릭터처럼 10만 언저리여도 무난하게 잡힙니다. 따로 이해도가 높은 게 아니어도 주력기 꼭 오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잡으시고 왼쪽에 있는 포탈로 나와주시면 그란디스 여신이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버려진 야영지인데 미니맵으로 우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포탈을 타고 들어오시면 마스테리아의 여신과 상호작용하시고 던전을 클리어하라 하는데 몬스터를 다 잡고 포탈을 타며 진행하시면 됩니다.
전부 clear 하셨다면 소비창에 위 사진과 같은 돌덩이 3개가 있을 겁니다. 돌덩이들이 있는 걸 확인했다면 퀘스트 창을 열어 스토리 항목에 있는 5차 전직 Blessing of the Goddess를 눌러 우측 하단에 Completed를 누르면 됩니다. 다시 퀘스트 창을 열고 스크롤을 쭉 올리면 5차 전직 Record of the Power가 있습니다. 이게 찾기 어려우시다면 퀘스트 창 아래쪽에 위 사진처럼 검색을 하셔도 관련 퀘스트가 나옵니다. 해당 퀘스트를 눌러 우측 하단에 Accept를 눌러주시면 5차 전직 완료입니다. 5차 전직을 완료했다면 바로 5차 스킬들을 장착해주시고 적당히 퀘 세팅에 올려줍니다. 그 후 퀘스트 창에서 A Greater Power를 받아주세요. 쭉 cutscene을 넘겨주시고 길라잡이에서 200에서 204 레벨로 책정되어 있는 Vanishing을 눌러주세요. 그럼 Nameless Town에 도착하게 되는데 일단 우측 상단 포탈을 타고 몬스터를 한 마리 잡아줍니다. 이때 5차 전직으로 배운 스킬들을 써서 잡아주세요. 잡으셨다면 다시 포탈을 타고 나와 퀘스트 창에 있는 A Greater Power를 clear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Arcane Symbol이라는 아이템을 받으셨을 텐데 바로 착용해 줍니다. 착용 후에는 카오라는 NPC와 상호작용해 소메르 여러 지역에 길두를 해주셔야 합니다. 단, 이 길두는 계정 공유로 변경되어 기존의 크로노스 서버에서 길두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skip이 가능하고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이라면 길두를 해주셔야 합니다. 길두를 하셨거나 skip을 하셨다면 이제 플래너라는 기능을 사용할 겁니다. 플래너에서 좌측 상단에 daily content를 먼저 지정해 줄 건데 위쪽에 있는 몬스터 park 그리고 아래쪽은 전체 선택을 하여 전부 지정해 준 뒤 save를 해줍니다. 그 후 항상 우리는 매일같이 daily 컨텐츠 quest에 있는 Start All을 눌러 Arcane Symbol 및 Authentic Symbol을 졸업할 때까지 메이플을 키면 숙제처럼 진행해야 합니다. 많은 경험치는 덤이고 이 Arcane Symbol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앞으로 arcane 지역, arcane 보스를 한해서는 엄청난 도움을 줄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템은 각 마을별로 한 개씩 총 6가지 종류의 심볼이 있는데 각 마을 컨셉에 맞는 모양을 가졌으며 일일 퀘스트, 주간 퀘스트 또는 이벤트를 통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케인 포스는 20렙까지 올릴 수 있으며 이벤트를 제외하면 얻을 수 있는 양이 1일, 주간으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얻으면 얻을수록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왜냐면 arcane 지역과 arcane 보스들은 요구하는 아케인 포스 수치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 아케인포스 수치들은 또 뽀뻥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주는 최종 데미지가 110%, 130%, 150%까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아케인포스 요구치가 100일 때 내 아케인포스가 110이면 110%의 데미지가 들어가고 130이면 130%의 데미지가, 150이면 150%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이걸 우리는 포뻥이라 합니다. 그렇다고 포스 요구치가 100일 때 200이라고 200% 데미지가 들어가진 않습니다. 딱 구간별로 10%, 30%, 50% 초과치만큼 증가합니다. 그런데 현재 그리고 앞으로 주는 하이퍼 버닝은 레벨업당 5레벨씩이나 오르기 때문에 포뻥이 안 맞춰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특히나 메이플이 너무 재밌어서 시간 투자를 많이 할수록
성장 속도에 비해 내실이 부족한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일 퀘스트와 주간 퀘스트를 꾸준히 해주셔야 합니다. 각 종류마다 일퀘가 존재하기 때문에 하루라도 놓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보통 첫날에 시간이 되신다면 최대 효율을 위해 235까지 달리는 게 좋습니다. 플러스 알파로 커머시 결투까지 하는 걸 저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커머시를 하는 이유를 이번 영상에 추가하면 너무 무겁기도 하고 따로 이미 정리해놔서 관련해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235까지 올리는 게 빡센데 황금 딸기 농장 관련 입장 아이템이 이벤트로 있을 수 있습니다. 관련 아이템이 있는지 꼭 이벤트 정보를 확인하고 플레이해주세요. 보통 코인샵에서 일주일에 5장씩 푸는데 5장 전부 사용 시 225까지 도달 가능합니다.
딸기 농장 입장 전에 중요한 포인트로 하이퍼 버닝 칭호, 정령의 펜던트, 하이퍼스탯, 5차 공용 코어 중 쓸만한 홀리 심볼, 쓸만한 샤프아이즈라고 있는데
반드시 확인하고 장착 후 하셔야 합니다. 하이퍼스탯의 경우 일단은 대충 경험치 관련 10, 크확이 100% 미만이라면 크확, 그리고 데미지 일반 데미지, 크뎀을 적절히 분배해서 찍어줍니다. 나중 가서 환산 사이트에서 최적화를 할 수 있으니 일단은 시간이 금인 타이밍이라 대충 넘어갑니다. 쓸만한 홀리 심볼, 쓸만한 샤프아이즈의 경우 코어 gemstone을 까면 됩니다. 코어 gemstone의 경우는 하이퍼 버닝 이벤트로 많이 뿌리니 바로 사용하시고 뽑으시면 됩니다. 또 코젬을 사용하시는 김에 직업 코어 강화를 한번 검색하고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인터넷 검색창에 본인 직업 이름 코어 강화만 검색해도 어마무시하게 정보량이 많고 처음에만 이해하기 좀 어렵습니다. 또 옛날이랑 다르게 원하는 코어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색 필터를 이용하여 원하는 코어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최대한 있는 걸 제외하고 만드시면 코젬을 아낄 수 있습니다. 코어 강화는 같은 이름의 코어들만 강화할 수 있으며 강화 코어의 경우 접두에 있는 스킬 이름으로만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강화 순서 또한 아마 코강을 검색하실 때 알려주실 거라 직업에 맞게 강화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개인 추천으로 경험의 코어의 경우 쓸만한 holy symbol에 23, 24레벨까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투자합니다. 이유는 쓸만한 holy symbol, 즉 쓸심일 경우 스킬 레벨이 오를수록 drop률, 경험치 획득률이 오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초반 메린이 때 알아야 할 정보를 풀었습니다. 영상 길이가 길어져서 넣지 못했는데 200레벨까지 찍었다면 꼭 바로 아이템 burning을 시작해 보상을 받고 도전자 set 아이템들을 장착해주세요. 아이템 burning 관련은 다음 화에 다룰 예정입니다. 개인적인 추천으로 시간이 많고 빠르게 성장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최대한 빠르게 첫날에 235까지 찍고 커머시 개인 향해 길둘까지 하기, 무리라고 판단되거나 시간이 없을 경우 커머시 길둘하고 사냥을 최대한 땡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챌섭 메린이 육성기 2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남은 육성기도 다음 챌섭 나오기 전까지 빠르게 정리하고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